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무비.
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7월 왓챠 추천 영화로 갈 거고요. 세 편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7월 왓챠 추천 영화 첫 번째, 허트로커입니다.
이라크 바그다드에 투입된 미국 특수부대 폭발물 제거반 EOD팀. 작전 도중 폭발 사고로 분대장을 잃은 팀의 새로운 분대장 제임스가 부임하게 됩니다. 폭발물 제거반을 배경으로 한 영화인 만큼 매 장면 긴장을 늦출 수 없고 주인공 제임스의 단독적인 행동으로 인해 팀원들 간의 갈등 또한 심각해집니다. 제대까지 남은 시간은 D-38일. 과연 그들은 무사히 임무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참혹한 전쟁 속의 세부적인 인물들의 묘사가 돋보이는 영화. 감독 캐서린 비글로우, 주연 제레미 레너의 허트로커입니다. 아, 어우, 엄청 긴장되는 영화였어.
일단은 뭐 검증이 돼 있는 영화라고 봐야지.
그치?
아카데미 시상식 6개 부문 상을 휩쓴 영화니까.
음, 맞아.
여성 최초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받았어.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
대단하다.
좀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네티즌들이 전처의 복수라는 얘기를 하더라고.
전차 말고 전처?
제임스 카메론 감독 있지?
응.
전 남편이야, 그 감독이.
아, 그래.
근데 이게 복수라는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아바타를 만들었잖아, 카메론 감독은.
음, 음, 음.
그 아바타랑 지금 이 허트로커라는 작품이 같이 맞붙은 거야.
아, 시상식에서?
여러 부문에서 경쟁 후보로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이제 부문에서 허트로커가 눌러버렸지.
음, 음.
이러다 보니까 뭐 이제 전처의 복수라는 얘기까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전처의 복수. 일반적인 전쟁 영화는 아니야. 총보다는 미국 특수부대 EOD, 폭탄 처리반이 이 영화를 이끌어가지. 그리고 현장감을 좀 많이 살려줬고, BGM이나 이런 것도 안 썼잖아. 잘, 최소화했지.
BGM을 최소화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더 긴장감이 있었던 것 같아. 현장감이 있고.
정말 이거 폭탄이 진짜 터져버리면 나도 죽을 것 같은 느낌.
음,
<laughs> 바로 옆에 있는 느낌 있잖아.
맞아. 무섭더라고.
그래서 그런 긴장감이 있는 주제를 긴장감 있게 연출했다.
음.
주연 배우를 또 얘기 안 할 수 없잖아.
아, 그치.
제레미 레너, 우리 호크아이 형.
음.
또 걔도 나와. 팔콘.
팔콘 아저씨.
그 흑인 배우.
음, 음, 음.
어벤져스 형들이 여기에 등장을 해요. 둘 다 허트로커란 영화를 이제 찍을 때는 유명세가 그렇게 크지 않았던 배우들인데, 이 영화를 이제 통해서 연기를 인정받고 계속해서 이제 영화 이제 인생이 펼쳐졌다.
어. 그럼 이 영화가 지구를 지키는 어벤져스 형들을 만들어준 거네?
세계관을 이렇게 연결시킨다고? <laughs> 처음에 그 시작할 때 그 글귀 하나 나오는 거. 전쟁은 마약과도 같다.
마약,
그 그냥 글귀 하나가 이 전체 영화를 아우를 수 있는 한 단어, 한 글귀가 아닐까.
아우르는. 그럼 이제 한 줄 평 가볼까요?
호크아이와 팔콘 콤비의 이라크 전쟁 1화.
너무 긴장해서 몸살이 걸릴지도 모르는 영화. 평점을 한번 줘보자. 몇 점?
4, 4, 4점.
4점.
4점 딱.
나도 4점. 7월 왓챠 추천 영화 두 번째, 드라이브입니다. 로스앤젤레스를 배경으로 낮에는 자동차 정비와 영화 스턴트 일을 하지만 밤에는 범죄자들의 도주를 도와주는 드라이버. 수준 높은 드라이빙 실력과 냉정한 상황 판단들이 무언가 사연이 많은 듯합니다. 냉혈한으로 보이는 그도 이웃집에 사는 여인 아이린과의 만남을 통해 행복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아이린과 그녀의 아들을 지키기 위한 그의 분노가 그들을 위협하는 갱단을 향해 브레이크 없이 내달립니다. 감독 니콜라스 윈딩 레픈, 라이언 고슬링 주연의 드라이브입니다.
어떻게 봤어?
무드 있는 영화 같았어.
그치.
어, 맞아.
이거는 약간 스타일리시 액션이야. 일반적인 그냥 액션이랑은 좀 틀려.
음, 음,
나는 이 영화는 라이언 고슬링의 그 눈빛, 그 서늘한 그 분위기가 압도적으로 다한 영화?
맞아. 그 아저씨의 나는 원빈 같았어.
조금 이제 느낌 알겠네.
어, 어떤 각본 자체는 굉장히 가볍다고 생각했어. 근데 이제 어떤 연출들이 신선하고 무드 있었다. 그리고 좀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좀 많이 있지 않았나. 자동차를 이렇게 드라이빙하는 그런 스킬들도 나오고, 복수라는 요소나 이런 액션이 좀 들어가 있고.
음, 말수 적은 퍼니셔의 개념.
음, 음.
그냥 폼 다 잡는 영화야.
라이언 고슬링도 이쑤시개 물고 있더만.
음, 아이, 느낌 다르지.
주윤발인 줄 알았어.
그 기존의 이런 액션 영화랑 틀리게 그 약간 음악에서 주는 것도 있잖아.
음,
BGM 미쳤지 이거.
음.
어,
아, 나는 이 BGM을 딱 들을 때 어떤 그 80년대 시티 팝 느낌을 좀 느꼈어.
음, 그런 게 있어. 어,
어. 그리고 이 영화에 재밌는 일화가 또 있어.
음,
미국에서 제목이 드라이브잖아.
음.
드라이브라는 제목만 보고 레이싱하는 영화인 줄 알고 보러 갔던 관객이 이걸 보고서 레이싱 영화가 아니라고 실망했다고 고소를 했대.
아, 어, 고소까지 했다고?
레이싱 영화는 아니에요. 자, 그럼 한 줄 평 가볼까요? 이쑤시개는 주윤발의 전유물이 아니다.
어, 분위기로 패버리는 섹시한 액션 영화.
평점은요?
4.3 같게.
4.3.
4.3.
저는 3.7점으로 가겠습니다.
허트로커보다 약간 좀 박하네요.
네, 조금.
네.
7월 왓챠 추천 영화 세 번째, 장고 분노의 추적자. 1858년 미서부 개척시대, 닥터 킹 슐츠는 흑인 노예로 살고 있던 장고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과거 치과 의사였지만 현재는 현상금 사냥꾼이었고, 현상금이 걸린 브리틀 형제를 잡기 위해 그들의 노예였던 장고를 찾게 된 것입니다. 브리틀 형제를 잡게 되면 자유를 약속받은 장고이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더 중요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제 이별당한 그의 아내를 되찾는 일. 장고의 사격 재능을 발견하고 그의 사연을 알게 된 슐츠는 겨울까지 같이 일을 하는 조건으로 그의 아내를 구하는 일을 돕기로 결정합니다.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 구출 작전. 과연 그들은 무자비한 농장주인 캔디의 눈을 속여 그녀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타란티노를 만나 쟁쟁한 배우들의 물오른 연기를 볼 수 있는 영화. 감독 쿠엔틴 타란티노, 제이미 폭스 주연의 장고 분노의 추적자입니다.
왔네.
와,
오늘 근데 새 영화가 다 왜 이러냐. 진짜.
왓챠에 재밌는 게 많이 올라왔네, 이번에 7월에.
그러니까 워낙 유명해서 사실 이거를 뭐 어떻게 굳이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지도 좀 그런데, 골든글러브랑 아카데미를 동시에 이제 각본상을 받았기 때문에 그게 또 이제 얘기 안 할 수 없는 그 크리스토퍼 왈츠
음, 그렇지. 동시에. 그치. 아, 정말 대단한 배우죠. 그 타란티노 감독의 그 바스터즈 그 영화에도 이 왈츠 배우가 나오잖아.
보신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거기서의 연기도 또 쩔어주지.
어,
그 배우의 연기만으로 되게 그 몰입도가 확 달라졌던 것 같아.
맞아. 어,
난 이 영화 보면서 그 마지막 그 액션씬, 음악도 힙합 음악으로 나오고, 그래서 되게 조금 막 이렇게 위트 있게 풀어낸 피철과 액션씬이 단연 좀 돋보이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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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영화도 내가 일화를 하나 얘기해 줄게. 장면 중에 디카프리오가 이 탁자를 탁 치는 씬이 있어. 그, 어, 어, 어.
아, 그때 치면서 그 유리 깨진 거 그거?
어. 근데 그게 연출된 장면이 아니라 실제 상황이었. 실제로 손에 그 유리 조각이 박혀서 피가 이제 난 거지.
기억이 아, 그러니까 이게 연출된 게 아니라 돌발 상황인데도 그 레오가 그냥 쭉 이어갔다.
그치? 어, 어, 그렇지.
역시 레오야.
음.
배우들이 근데 연기가 다 좋아.
제이미 폭스도 좋았고. 근데 제이미 폭스가 원래 주연으로 뽑히진 않았었다며?
원래는 이게 윌 스미스한테 갔었대, 처음에.
어, 근데 왜?
근데 그거 거절했대. 처음엔 이제 뭐 너무 이제 내가 주연인데 크리스토퍼 왈츠한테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음, 이런 바보.
그래서 자기
장고를 연기하는 윌 스미스도 재밌긴 했겠다. 뭐 제이미 폭스가 찰떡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제이 폭스도 되게 준비된 장고가 아니었나?
윌 스미스는 장고 끝에 악수를 뒀네.
장고 끝에 악수. 어우. 여기 이제 그 또 타란티노의 페르소나로 나오는 사무엘 엘 잭슨 같은 경우 역을 잠깐만 설명드리면, 그 흑인인데도 불구하고 백인보다도 흑인을 괄시하는 이런 노예 집사로 나와요. 되게 좀 비열해.
그치.
그래서 그 얼굴이 약간 콩 닮았잖아, 콩.
아, 되게 얄밉게 나와. 음, 음.
그 콩이란 영화 있잖아.
킹콩.
근데 그 영화에서도 콩이 둘이다. <laughs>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그 콩 같은 얼굴이 그 비열함이 섞이니까, 꼴 보기 싫더라고 아주 그냥.
그러니까 나는 아직 안 보신 분들이 부러울 정도로 정말 추천하는 영화야.
그러니까 안 보는 사유.
어,
좋은 의미에. 나도 그래요.
안 본 눈으로 다시 한번 보고 싶어.
저는 한 줄 평.
제 한 줄 평은 사이다보다는 코카콜라.
저는 이 러닝타임 있죠? 165분을 몇 번이고 투자하고 싶은 영화. 강추.
평점은요?
4.5 갈게요.
뭐, 오, 저는 허트로코랑 같은 4점.
가장 높은 점수 줬습니다. 박하시네, 기본적으로.
네. 자, 오늘은 7월 왓챠 추천 영화였고요. 다음 주는 넷플릭스에서 장르별 추천 영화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